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원시 그란돈 레이드 배틀을 하러 나왔는데요. 오, 50레벨 들어왔다.
10명, 10명.
지금 메가디나 갖고 있는 사람들이 거의 4명입니다.
저 앉아서 하시죠? 저희 다 같이 서 있죠? 누가 보면 제가 깜짝인 줄 알겠어요. 아, 저 앉아요. 누가 보면 제가 깜짝 놀라잖아요, 지금. 누가 보면 제가
오!
지금 책임져야
지금 10명 중에 5명이 준비 완료되었어요.
6명이에요.
네, 진짜 원시 그란돈 진짜 오랜만에 해보네요.
한 작년인가? 작년에 한 번 나오고 나서부터는 안 나온 것 같았어.
자, 전 준비 완료되었습니다. 다 됐나요? 자, 지금부터 원시 그란돈 레이드 시작합니다. 출발합니다. 메가 갸라도스 원시 가이오가 메가 갸라도스 2명이 배틀에 참가했습니다. 메가 나무끼 선수도 배틀에 참가했습니다. 하이드로 펌프.
저기요,
자, 갸라도스
뭐야?
용의 파동, 용의 파동.
어디가?
자, 가이오가. 자, 파도타기 갑니다. 누가 디아블가 될 것 같습니까?
이거
아, 그래요? 미안합니다. 샤미드.
아, 누구야, 뭐야?
아마 다른 사람의 계정일 거예요. 오, 이로치 가이오가는 또 누가 데리고 왔나요?
뭐야?
오, 이거 금방 깨겠는데요? 자, 또 가이오가도 갑니다. 파도타기 공격! 네, 이겼습니다. 자, 과연
오, 그만
아직은 몰라요. 아직 희망을 잃지 않아야 된다. 그쵸?
희망이 있습니다, 아직.
자, 오! 오, 나 프렌드가 아, 80개 줬어요. 다 80개예요? 그란돈 잡기 도전! 저는 2320이요.
제가 3인데요? 2224인데요? 2224.
아, 제발.
아, 저 2개 남았어요.
뭐?
응. 마플. 아, 마플이야.
잡았어요? 저 240개 머드샷 지진입니다. <gasps> 저 개새끼.
아, 잠깐, 나 생각해보니까 나.
네, 이상 원시 그란돈 레이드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맞다, 형.